네. 안녕하세요. 서울교통공사 4호선 467편성입니다. 467편성이 지금 최도 축제에 왔습니다. 아까 저쪽 저 모형전개도를 했는데 여기 사람들이 제일 많이 서는 곳이 모형 파는 곳입니다. 진짜 무지 힘들게 1시간 동안 줄 서서 이거 샀습니다. 근데 객차 하나가 다 팔려서 못 샀습니다. 이거는 집에 가서 리뷰하겠습니다. 또 뭐가 있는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이게 다고.
이렇게 넓으니까.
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전화가 왔네요. 잠시만요.